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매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아멘. 오늘 하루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일을 경험했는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구름 기둥 가운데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았어요. 그리고 또 기적적으로 홍해를 건너게 되고 또 요단강도 건너게 되었죠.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서 그들은 이미 이제 세례를 받은 것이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음식 그리고 물을 마셨는데 이 물이라는 것은 반석으로부터 나오게 되었는데 그 반석이 바로 그리스도라고 바울은 설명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머물고 있었던 곳곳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늘 함께 하셨어요. 그러나 문제가 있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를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대다수는 광야에서 결국 멸망을 당하게 되었죠. 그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기보다는요, 자신의 욕망을 따라 그들의 삶을 선택하며 살았어요. 그러니 사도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 당신들도 과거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빨리 죄악으로부터 떠나라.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욕망 다 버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알지만 여러 곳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야기들을 참 많이 비유로 사용합니다. 그만큼 어떻게 보면 이 출애굽 여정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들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하나의 귀한 본보기와 같은 그런 모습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도 바울이 결국엔 말하고자 하는 것은 광야에 이런 시간을 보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필요를 다 아시고 때에 맞춰서 그들의 필요를 다 채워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 중에는 불평하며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았던 그런 모습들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들의 욕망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에 이르게 되었으니 고린도 교회 교인들, 당신들도 멸망하지 않기 위해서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며 살아가기를 바울은 이제 간절한 마음으로 담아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요, 분명히 우리의 필요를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필요를 잘 아시기에 우리의 필요를 알아서 때에 따라서 때에 맞춰서 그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끔 그것을 느끼지를 못할 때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내 마음속에 이제 욕심이 하나하나 이제 싹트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감사하는 마음이 사라지게 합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삶에 불만을 품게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뭔가 내 삶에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니까 뭔가를 더 취해야 되겠다는 욕심이 생기겠죠. 이런 것들로 인해서 결국 우리는 멸망의 길로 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순간을 캐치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왜 이렇게 나는 감사하는 마음이 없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순간 잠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잠깐이라도 좋으니 시간을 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요, 하나하나 세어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가능하면 종이에다가도 한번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면서 기억하면서 종이에 적는 중에 다시 감사하는 마음이 회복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요, 감사하며 보내시길 바랍니다. 샬롬.